종남원 해안. 나이스. 뭐야 이거? What? 120 개길주? 몰라, 그냥 A 먹으러 갈게. 어 씨발. 아, 야, 마우스 감도 왜 이렇게 느리냐?
폭파시켰군. 거점 두 개가 자네들 걸세.
느린 게 맞았구연. 미친.
함락시켰네. 거점 어드밴티지를 차지했군.
에이.
이 거점을 점령했군.
아, 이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니? 그런 냄새가 나. 아니 말고. 아, 맞아, 저거 트템 났네.
밀어붙이는 거야.
오! 잠시만요. 아! 오씨.
적군이 B 거점을 차지했네.
오호! 저도 모름. 이 똥게임이기 때문에 이 게임이 헤드해줬다 그러면 헤드해준 거임. <laughs> 이게 에임머시 존망게임이다 이거야. 어? What? 저기서 뭐하심?
함락시켰군. 거점 두 개가 자네들 걸세.
아, 이게 왜 죽어?
거점 어드밴티지를 차지했군.
아!
완승을 거두었군.
오케이, 내가 이겼다. 아 참, 이제 이 트위치 망해가는 와중에 이제 그 연말 그 뭐냐 그 통계 내주더라고요. 여러분들이 제게 보낸 채팅이 무려 11만입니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긴 했네요. <laughs> 아니 저 그만 쓰셈. 왜 자꾸 그지 같은 것만 씀. <laughs> 근데 내 이모티콘 그지 같은 거밖에 없긴 해. 오, 납탄 개마려운데? 왕분 껴놔야겠다. 오기만 해. 머리 깬다 이걸로.
강철 깃발.
오!
을 함락시켰군. 거점 두 개가 자네들 걸세.
오, 사거리 진짜 존나 길다. 오, 이게 죽어? 뭐 있니? 내가 갈게. 출동! 씨, 분신이다. 회각! 용숨 존나 뜨겁네. 어, QX에 사람 죽었어. QX 더 너프 먹어야겠네. 감히 사람을 죽여?
거의 놈들의 선물은 끝났네.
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. He fucked up.
아니 저 25일날 24시간 방송할 건데 그때 저희 그 포인트도 좀 탕진할 겸 포인트 쿨 타임 한 30초 해서 한번 할까요? 아, 업보 존나 만들기 이런 거 하면 좀 에바지. 어차피 님들 크리스마스 때 할 거 없잖아요. 님들이 나가서 사람을 만날 거야. 어? 여자친구를 만들 거야. 그냥 나랑 놀아요 크리스마스 때. 맞잖아. <laughs> 팩트 자제해달라고? 바로 바로 발작하는 거 보소. 근데 나도 없는 거잖아. 사람들 중 하나 여자 만들기 그거 하는 거냐고? 그게 대체 무슨 소리니? 저희 방은 중성화 수술하는 곳이 아니에요. 그 님들 하는 행동 보면 어? 남자답지 못한데 이미 다 그 에스트로겐 나오시는 분들 아님? No! 오! 오!
거점 어드밴티지를 차지해.
오! 이봐 무기가 <laughs> 진짜 저 뭐야?
A 거점을 함락시켰네.
오씨 언제 이러?
찾아 없애버리게 차지했네.
오 이겼다. 왜 이김? 자식 잡아! 아 내가 이겼다. 행캐를 썼어야지. 오!
A 거점을 무력화시 거점 어드밴티지를
이게 샤페론이거든.
C 거점이 점령.
오!
5분 남았네.
어? 왕분기?
걸세.
으차! <laughs> 으차! 아! 아, 왕분 존나 웃기네.
좋은 대응이었네.
아!
아군이 거점 어드밴티지를
아이씨, 아쉽구만.
때론 선봉대도 흐트러지기 마련.
오, 자동차 받았다. 나이스. 바로 갈아버려. 뭐, 알려 잘 받는다고? 속도 이제 다 통일됐어요. 이제 항정시 속도로 다 통일됨. 그러니까 항정시는 기존 차량보다 30 빨랐던 거지. 기존 차량들이 160이었으니까 이제 190으로 통일됐으니까 이제 항정시가 190이었단 소리죠. 그 봤는데 항정시 스텔스 기능보다는 항정시가 잘 안 죽는 이유가 그냥 항정시 자체 피통이 많대. 다른 차보다. 항정시 그리 이쁘잖아. 항정시가 못 쓸 차는 아니야. 외형이 이뻐서. 인정? 어, 과공이다. 스나를 사용할 타이밍.
강철 깃발.
어째서 내가 맨 앞?
아,
A 거점이 점령됐군. 적군이 B 거점을 차지했네.
벅 이렇게 빨리? 좀 위험할지도.
<laughs>
용숨 성능 한번 테스트 해볼까?
울음소리가 잦아들었네. 싸움터로 돌아갈 시간.
전혀 테스트가 되지 못했는데? 미친! 아, 원래 로켓은 유도가 없으면 맞추기 힘들지 않았나? 이게 왜 킬? 진짜 존만 게임임? 아, 까비.
함락시켰군. 아군이 거점 어드밴티지군.
이 훈따들 개고수인 거 보세요. 아, 니마.
A 거점이 점령됐군. 상대편 무리가 자네를 사냥하려는군. 끝까지 버티게.
아, 나 샷 레전드다, 그냥. 아, <laughs>
상대가 이겼군.
아, 맞다. 캐릭터 띄워놨어야 했는데. 짜잔. 좀 깔끔해지지 않았나요?
전통도 중요해.
아, 이거 타이탄 거 이쁨? 오, 개 못생겼어. 오, 오, 와, 허, 세상에. 이거 너무 그 일본풍 나지 않음? 너무 이 외색이 짙은데? 근데 직방은 갑옷 만들 때 쓸 수 있을 듯? 강철 깃발이 외색이 너무 짙어.
보자. 응답하겠어? 함부로 쓰지 말게.
저 벌써 시장 3초기화임. 신회장 접을 때가 되지 않았을까? 이제 슬슬 갬빗으로 갈아탄다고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열받겠죠? 아무? 오! 아, 까비. 아직 나의 뽑기는 끝나지 않았다.
얘기 좀 해.
나 복고풍 종결 있는데 뭔가 퍽 새로 색깔이 된 거 뽑고 싶어가지고. 뭐야 이건? 개맛없다. 네. 역시 저 정도는 해야 이제 트위치의 황제가 될 수 있는 광대가 돼야 해.
강철 깃발.
나 아직 멀었어. 나 좀 더 광기에 절을 필요가 있을지도. 가자. 어디 가세요? 선생님.
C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
와, 나이스. 개고수인데? 똥 싸면 누구든 유명해지지 않을까요? 바지에 지르는데 유명해지지 않을 리가 없잖아.
차지했네.
오, 맛있고. 엥? What?
늑대의 울음소리가 난다 말게.
아, 미쳐. 어떻게 이겨. 나 총알 없어. 아, 그러네. 게임에 한자밖에 없네. 아, <laughs> 요즘 한자 형님들 잘해 게임.
싸움터로 돌아갈 적군이 A 거점을 차지해. 적군이 C
아, 이게 한자 형님들이 잘하는 건지 아니면 그 잘해지는 그 무공을 쓰는 건지 그걸 모르겠네.
적군이 거점을 차지해. 이젠 입장이로군.
내가 못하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게임 왜 이래 이거.
저 괴물이 중단시켰군.
옛날엔 잘하면 한국인이었거든요.
느야 사냥은 끝났으니 이번엔 놓쳤군.
요즘엔 잘하면 한자임. 한자 형님들 개잘쏨. 노졌어? 어, 이게 머리야? What? 안녕히 계세요. 프로그램 안 쓰는 놈들이 0.1%라고? 헉. 그렇게 이 게임이 그거였단 말이야? 굉장히 타락한 게임이구만. 와. 어? 이거 맛있을지도? 한 입만 먹어볼까요 이거? 이거 맛있어 보이냐? 극한의 에이머시 가자. 어차피 스나라 그 안정성? 사거리? 필요 없어. 사거리 필요 없어. 에이머시, 극한의 에임어시 여우의 물기. 아씨 뭐 멀티플렉스요. 에헤헤헤. 이거 스나 총소리 좀. 이 조준경이 개쓰레기라 그렇지. 이 저 세모의 끝부분을 맞춰야 돼. 그거 빼면 다 괜찮은 듯? 뭐냐 저기? 왜 다 청소당하냐? 맞아, 나 공포 스나는 못 쓰겠다. 으차.
군.
오씨, 내 점프를 뛰어. 맵이 넓어가지고 이거 거점 3개 먹는 게 존나 힘들다.
밀어붙이는 거야. C 거점이 저 괴물이 중단시켰군.
아하, 비겼지? 스나에 에임어시 올리는 게 의미가 없냐 왜 이렇게. 사실 강철 시선이 가장 그 체감 안 되는 perk 아닐까.
아군이 검지를 받았네.
근데 체감이 진짜 존나 안 되거든요.
A 거점이
니마 가리지 마세요.
B 거점 아군이
엉덩이 큰 거 알겠으니까. 아, flinching 봐 이 거리에서. 한 입만 제발. 아, my. 오, nice.
적군이 C 거
<laughs> 살라딘의 강철 시선. 오!
A 거점이 점령됐군.
나 샷 레전드네. 뭐 더 하라고?
거점 어드밴
으치. 안녕하세요. 아, 몸샷. 핀데? 아, 미친. 아, 와. 아, 오! 아, 존나 맞추기 힘들어.
거점
왜 자꾸 고개를 숙여. 아, 진짜 에임 레전드네 오늘.
놈들을 그냥 넘거점이 점령돼.
근데 에임 이 정도면 그냥 이게 평균 에임 아님? 맨날 이지랄인 것 같은데? 곰곰이 생각해보면 맨날 이지랄이었어.
앞으로 30초.
뭔가 이제 특별할 게 없는.
A 거점을 함락시켜. 자네 편이 늘 이길 수만은 없지.
아, 님보다 못 쏘는 것 같다고? 사실 이게 내 평균인 거 아닐까? 안되겠다. 파동으로 자존심 회복 한번 들어가야겠다. 이거 진짜 GOAT거든요? 사람들이 이 요름의 발톱 이거 평가 박하더라고. 이거 진짜 GOAT임. 오줌의 발톱 아닙니다. 요름의 발톱입니다. 아, 맵이 오히려 좋아.
강철기.
지금 파동이잖아. 지금 보여줄 때다. 왜 내가 맨 앞이냐? 내가 맨 앞이면 항상 게임 지던데. 때리지 마셈. 때림.
아군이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았네.
안녕하세요. 아, 어디로 나올 거야? 오!
B 거점이 점령됐군.
오!
변경됐군.
<laughs> 니마! 아, 선 넘지 마셈. 오! 오호!
C 거점을 함락시켰고 거점 어드밴티지도 차지했군.
안녕하세요. 유원 친구 한잔해. 그니까 스칼라 포텐셜이 지금 너무 좋아. 퍽을 너무 잘 붙여줬어. 스칼라한테 머추를 주면 안 됐는데. 속프의 머추는 좀 너무 value가 높지 않나. 접근 회피까지는 그래 그럴 수 있지 싶은데, 게다가 제작이라 일단은 반동 방향 100을 만들 수 있다는 게.
A 거점을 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. 밀어붙이는 거야.
What? <laughs> 똥쓰레기궁 어서오고.
C 거점이 점령됐군.
스칼라 그게 그렇게 좋냐고? 속프인데 총알 빨린다니까?
A
그리고 속프의 단점인 그 반동 방향을 뽑을 수 있잖아.
늘 이길 수만은 없지.
이걸 져버렸네. 갱스터 시절 이러고 있네. 갱! 난 지금도 갱스터가 될 준비가 되어 있어. 이제 질렸을 뿐이지. 야, 또 갱스터 시절 이제, 예? 갱스터 나올 때 손가락 하나 주고 나왔잖아요. 건갱! <laughs> 그렇지, 건갱하고 항상 떡떡하게. 피얼 활똑딱이었냐고요? 그게 대체 무슨 소리니? 저를 네모 똑딱이었습니다. 아, 뭐 괴리야!
꺼져 씨발. <laughs> 씨발 게리야 씨발. <laughs> 옥동자 개맛있음. 그니까 아니 옥동자 발언 하나 하자면 사람들이 옥동자가 그 뭐냐 그건 줄 알더라. 팥 아이스크림인 줄 아는데 옥동자 초코 꽉 찬 초코 아이스크림임. 개맛있는데. <laughs> 비비빅 녹여먹은 팥빙수라고? 그러네. 그치. 옥동자는 쿠앤크지. 쿠앤크인데 쿠앤크는 이제 초코를 박살 내가지고 이제 섞었다면 이제 옥동자는 이제 나눠가지고 바닐라의 속에 까만 걸 채워넣은 하얀 속살 안에는 이제 달콤하고 맛있는 초콜릿이 들었죠. 그리고 제 옛날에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했던 아이스크림 중에 혹시 엔초라는 아이스크림 아시나요? 엔초? 엔초 그거 사람들 맛있다고 많이 먹었는데 그 겉면에 있는 땅콩 맨날 이빨에 껴서 저 잘 안 먹었음. 엔초 근본이지. 아니 근본인데 그 새끼 맨날 이빨에 꼈다니까? 그 무슨 껌 들어가 있는 아이스크림이었는데 그 아이스크림 막대가 그 안에 이제 껌 채워져 있는 그런 막대였음. 뭔지 기억은 잘 안 나네요. 아, 그 알껌바야? 그니까 견과류 아이스크림 좀 극혐이라니까. 그리고 옛날에 캔디바인가? 아니 캔디바 아닌데? 그 사탕 들어있는 아이스크림도 있음. 그 바에 사탕 붙어있는 거. 그게 캔디바인가?
모두의 가슴 속에 불꽃이 환히 타오르고 있군.
아닌데 캔디바에 지금 다른 아이스크림인데? 옛날에 그 사탕 들었던 아이스크림이 아님. 왜 날 쏨? 아픔. 쏘지 마세요. 개인적으로 호감인 아이스크림 와일드 버디. 헉, QX로 사람 죽였어. 아니 셋이나 죽였어. 야 뭐야 QX. 저 너프 좀. 아니, QX로 사람 3명 죽었다니까?
흔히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.
너 너프해야 돼.
밀어붙이는.
더 너프 하셈 저거. 사람이 죽으면 안 돼 저거. 헉, 또 사람을 죽였어 QX로. QX로 사람을 죽이다니.